와, 여기가 지금 제가 이 강남 한복판에 나와 있는데 서울에서, 아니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 학구열이 최고인 대치동에 나와 있습니다. 저 정말 오랜만에 나왔죠. 이 대치동에 사격장이 생겼다는 이 소식을 듣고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JSA shooting 아카데미. 저 이곳으로 가보시죠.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협회 인증협력기관. 와, 딱 이 명패부터 되게 대단한 곳인 것 같습니다. 와, 멋있다. 새로 오픈한 곳이라서 그런지 되게 깔끔하고 공간도 넓습니다. 자, 일단 사격장에 들어왔습니다. <gasps> 이야, 이 사로 보세요, 사로. 진짜 사격장에 이 사로가 쫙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체험하러 오신 거예요?
네, 저 사격하러 왔습니다.
아, 그 뒤에 키오스크에서 결제해 주시고 주문서 저 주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권총 15발 먼저 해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간편하게 와가지고 총을 쏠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합니다. 오, 여기 지금 보면은 권총도 있고 소총도 있고. 와, 이거를 들고 한 손으로 총을 쏜다고요? 아니, 코치님 그럼 한번 네네, 자세 한번 보여주세요.
자세 보여드릴게요. 오른손으로 이제 V자에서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감싸주신 다음에 검지만 빼서 방아쇠 그냥 얹어주시면 돼요.
네. 일단 자세를 배웠으니까 한번 쏴봐야죠. 총을 이렇게 잡고 들어서, 오, 총이 제법 무거운데요? 헉? 오! 아유, 아니 이게 그 군대에서 쐈던 그런 총이랑 또 느낌이 다릅니다. 잡는 이것도 그렇고 물론 자세도 그렇고 한 손으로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쏜다는 게, 아, 이게 처음이니까 좀 아직 익숙치가 않네요. 그럼 저 지금 15발 네, 한번 쏴볼게요.
네.
어디 들어갔을까요? <laughs> 아, 일단은 네, 중간 네, 흑점이 들어갔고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와, 코치님 사격 끝났습니다.
점수 계산해 드릴까요?
점수, 네. 몇 점일까요, 과연? 중간에 많이 빠진 건가요? 10?
아니요, 여기 있는 게 다 10점이어서 이렇게 물린 것도 10점이어가지고.
네. 아, 같은데 또 맞고 또 맞고. 야! <laughs> 아니, 저 처음 쐈는데 96점 나왔습니다. 15발 쐈는데 지금 가운데 이렇게 8점 이상을 벗어나질 않네요. 저희 사격의 소질이 조금, 조금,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명예전당에 보면은 최고 높은 분이 네, 여기 95점인데 저는 뭐 96점이지만 뭐 저 여기 이런 데 올리지 않을게요. 그냥 저 이렇게 마음속으로 간직하고. 근데 여기 다 지금 일반인 분들이신 거잖아요. 근데 체험하러 오신 분들이 이렇게 점수가 이렇게 높아요?
네, 생각보다 높은 점수를 쏘시더라고요.
이야, 여자분들도 되게 잘 쏘시나 봐요. 권총과 소총. 아, 자, 야, 이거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주변에 오시면은 사격장 들리셔가지고 이거 점수 한번 갈아치워보시고 도장 깨기 하러 오세요. 아, 자, 이거 권총 쏘니까 너무 갑자기 기분 좋았었습니다.
와, 굉장히 잘 쏘시네요.
아, 이게 쏘는 맛이 또 좋네요. 제가 이게 실탄만 쏘다가 이게 공기기 권총을 또 쏴봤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반동은 좀 없지만은 이게 조준하는 거와 이렇게 또 마음, 정신 수양에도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점수 좀 잘 나왔죠?
너무 잘 쏘신 거예요. 96점이면 진짜 너무 잘 쏘신 겁니다.
다음번에 또 한 번 더 도전하러 오겠습니다. 네, 일단 권총은 쏴봤고, 근데 지금 저기서는 이제 체험객들이 와서 하는 데고, 여기는 뭔가요?
선수분들이 이제 쏘는 사격장입니다.
아, 실제 선수들이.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사로가 지금 되게 많네요.
네.
많고, 지금 이 타겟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시합 때에도 모든 사격장들이 전자 타켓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 사격장도 이렇게 잘 해놓았습니다.
아, 실제 그 사격 시합 때 이런 타겟을 쓰는 거예요? 전자 타겟으로?
예, 맞습니다.
아, 그죠. 그 경기 보면은 여기 그 화면에 딱 맞으면은 바로 이렇게 쿵쿵쿵쿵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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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렇게 찍히는 게 바로 보이는 게 그 전자 타겟인가 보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이게 그 사격 선수들이 쓰는 그 총인 거예요?
네, 실제 선수들이 경기에서 사용하는 공기권총입니다.
그렇게 보이시나요? 그럼 제가 안에서 지금 권총을 쏘고 왔단 말이죠.
네.
이 총도 혹시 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한번 쏴보시겠어요?
혹시 코치님 저 뭐지? 그 김재 선수 보면은 이게 안경에 그 이렇게 조준할 수 있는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뭐라 그러죠? 눈 가리개 있나요?
예. 예. 사격 안경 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한번 예전 감을 살려서, 오! 똑같아요, 자세는.
네.
자, 한 손 주머니 넣고.
예.
잘 쏘셨네요.
몇 점, 9점인가요? 라인 걸치면 9점인가요? 저 어제 소실점 있습니까? <laughs>
진짜 잘 쏘신 겁니다. 처음 쏘시는데 선수용 총으로. 제가 혹시 제안을 하나 해도 될까요?
네? 어떤?
아니, 유튜브를 보니까 이제 다른 선수들과 대결도 많이 하시던데 소정의 상품을 걸고 저랑 한번 대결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네. 상품이요?
네.
아, 제가 또 상품에 약한데. 제가 그동안 그 컨텐츠 찍으면서 그 사격 선수분들하고도 대결도 많이 하고 했는데 사실 제가 어떻게 선수를 이깁니까?
네.
이게 선수랑 어떻게 대결을 하겠어요? 아, 정께 대결을 원하시면 우리 코치님도 약간 그 핸디캡을 좀 이렇게 주고 <laughs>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눈을 가리고 사격을 한다거나 <laughs> 이렇게 뒤로 쏘는다거나 <laughs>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눈을 감으면 총을 못 쏘기 때문에 그건 아닌 것 같고, 저희가 운동할 때 쓰는 무게추나 아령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제 팔에 달고 그러면 대결을.
<laughs> 오, 좋네요. 아, 이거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대결인가요?
점수 대결을 할 거고요. 5발을 쏴서 높은 점수를 쏜 사람이 이기는 걸로.
저 지금 3발 쐈을 때 저 정도인데 5발을 이렇게 합산한 점수.
네.
우리 코치님은 이제 무거운 추를 달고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들고 지금 총이랑 같이 잡으신다는 거죠?
네, 제가 요거를 손목에 달고 총을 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아니, 지금 우리 코치님 이 정도면은 이거 해야지. 이거 한 2개 정도는 달아야죠.
네, 하나면 충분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무슨 소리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 코치님 한번 달아보세요. <laughs> 아니, 너무 가벼워 보여. 에?
손까지 들면 무거워요.
아, 총이 좀 무겁긴 해서. 아, 그래도 밥 먹고 총만 쏘시던 분이잖아요.
벌써 어깨가 아픈데.
<laughs> 들고 한 5분 버티다가 쏘기 뭐 이런 거 없어요?
안 됩니다.
아, 이거 자, 지금 대결에 들어가기 앞서서 어떤 상품이 걸려 있어요?
저희 사격장에 오셔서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체험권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아, 체험권. 아, 이 사격. 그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 사격 좋아하시거든요?
네.
이 사격, 이 체험권이 걸려있는 대결이라 저희 꼭 이기고 싶은데요.
저도 꼭 이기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이 대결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시합장에서도 이렇게 바로 옆에 있어요?
네.
그리고 누가 뭐 순서 상관없이 니 쏘고 내 쏘고 막 그래요?
없어요. 그냥 시간 안에만 쏘는 거예요.
아, 그럼 되게 신경 거슬리겠다. <laughs> 내가 쏘려는데 옆에서 막 격발해버리면. 그죠?
근데 익숙해지면 별게 없어요.
준비되셨어요, 코치님?
네, 준비됐습니다.
너무 가벼워 보입니다.
아닙니다. 무겁습니다.
그럼 먼저 한 발씩 한 발씩 이렇게 쏘는 걸로.
네, 그렇게 하시죠.
네.
그럼 저부터 쏘겠습니다.
네. 남이 쏠 때는 보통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같이 보고 있어요, 이렇게?
아니요, 그냥 자기 것만 해요.
아, 그냥 이렇게 등 돌아서?
네, 네,
원래 이렇게 쏠 때 이야기도 하죠.
네. 네.
말 시켜도 안 돼요?
아, 안 돼요.
<laughs> 말 시키지 말고 혼자 말해도 돼요?
네, 말씀하셔도 돼요.
아, 노래 불러도 되고 혼자서 그냥 옆에서 총을 쏘든 말든 그냥 혼자 이야기하는 건 상관없는 거죠.
네.
아니, 저는 그냥 혼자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답을 들으려고 한 게 아니고, 저 이렇게 방해하는 것도 아니고, 뭐 어디 쏘는지 저는 뭐, 그냥 저는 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제가 5발을 쏠 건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5발을 쏴서 우리 코치님을 이기려고. 쐈습니다! 쐈습니다! 어디? <laughs> 네, 일단 8점. 네. 다음 제가. 이게 옆에 사람이 있으니까 되게 불안하네요. 제가 아까 죄송했습니다. <laughs> 아까 그 기분이, 그 자세가 안 나오는데? 어떻게 했지? 까먹은 것 같아요.
갑자기 말이 없어졌습니다. 이게 사격이 되게 사람의 이 심신과 이 정신과 이 몸을 되게 안정시키는 뿐만 아니라 이게 몸의 중심을 딱 잡고 있는 게 코어 근육이 상당해요. 이게 몸의 중심을 딱 잡히지 않으면 사격이 힘듭니다. 와.
이렇게 살짝. <laughs> 아니, 선수니까. 밥만 먹고 사격만 하셔 총만 쏘셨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핸디캡이 있어야 돼요. 어떻게 됐나요? 마지막이 조금.
체험권 이제 드릴 건데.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 JSA 대치동에 있는 사격장에 오셔가지고 이 사격 체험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정신이 정말 딱 집중되는 게 머릿속에 뭐 좀 맑아지는, 정화되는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도 대결 한 번만 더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laughs>
게임으로 다른 대결을 한번 해서 레슨권 한 분을 무료로 해드리는 걸로.
게임이요?
네.
어떤 게임? 막 서바이벌?
이제 여기 표적지에 전자타켓에 사과 맞추기 게임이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그러면은 그 레슨권을 걸고, 아, 그럼 실제로 여기서 그 사격 레슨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그러면 똑같이 핸디캡을 또 가지고 하시는 거죠? 선수잖아요.
네, 똑같이 하겠습니다.
네. 아니, 저와 네, 이번에도 또 대결. 와, 이런 게임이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네, 여러 가지 종류의 게임이 있습니다.
오. <gasps> 오, 게임이 많네요.
저희가 네,
사과가 숫자가 써있고 사이즈가 이렇게 이렇게 다르네요?
요게 이제 작을수록 점수가 높거든요.
네.
요거를 이제 5발 쏴서 높은 점수
네. 아, 재밌겠네요. 이게 사과 맞추기 게임.
한 사람 한 사람 먼저 쏠까요?
네. 알겠습니다. 헉, 생각보다 저 여기서 보는 거랑 지금 저기 앞에 있는 저 타깃이랑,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과연 우리 코치님은 몇 점을 노렸을까? 과연 몇 점을 노렸을까요? 어디 사과? 네? 아, 너무 깐죽거린다. 그러면 안 되는데. 이런 거 빼주세요. 원래 옆에 쏠 때 같이 쏴요? 쏠 때 같이 쏘고 쏘고 해요? 동시 격발도 하고?
네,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쏘셨어요?
네, 썼네요.
아, 진짜. 아니, 맞추셔야 돼요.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고.
사격 끝! 자, 사격 끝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7점. 전 7점. 이렇게 사과가 두 개가 떨어졌고요. 두 개가 떨어졌고요. 우리 코치님은 네, 이렇게 4점. <laughs> 아니, 코치님! 제가 조금 걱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또 사격 체험권을 주시려고 살짝 봐주신 거, 그리고 이렇게 핸디캡까지.
네.
사실 이거 하면은 손도 떨리고 조금 힘들고.
네.
그죠?
우리 체험권 이기셨으니까 드리겠습니다.
헉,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나 많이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사격장 체험할 수 있는 이거 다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자세한 이벤트 공지는 이렇게 밑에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정말 이게 이 서울 이 한복판에 이런 사격장이 있어가지고 아까 보니까 낮에 점심시간 때 직장인 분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막 사격 대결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짧은 시간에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게 이 사격이 정말 이렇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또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이 사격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좀 심장이 쫄깃할 수 있는 거, 이런 공간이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체험 잘 하고 갑니다.